자, 이진숙 방통위원장 좀 짚어보겠습니다. 과방위원장 최민희 의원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최민희입니다.
자, 제가 이 사안을 떠올린 거 거의 동시에 그 국회에서도 문제 제기를 또 했던데, 의원님이.
네, 네.
그 김민석 총리 후보자, 그 국민의힘 서울시의원이 고발하니까 하루 안에 배당하고 수사 착수했다고 그랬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진숙 위원장은 고발된 지 한 일 년 되지 않았나요?
예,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일 고발했습니다.
그러면 십일 개월이네.
네, 십일 개월 됐죠. 그런데
아직 수사도 안 받, 아직도 수사가 안 이루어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수사를 십이월 삼일 그 내란 이후로 수사를 이렇게 했습니다, 경찰이.
아직도. 하긴 했다.
그런데 정작 핵심은 이진숙 소환이잖아요.
한 번도 안 했어요.
예, 한 번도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김민석 그렇게 빨리 배당하고 할 거면은 이 사람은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십일 개월 지났는데 촉, 수사를 촉구하셨어요.
네. 네, 수사 촉구했는데 사실은 요걸 가지고 저희가 음으로 양으로 뭐 이렇게 알아보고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제가 윤건영 행안위 간사, 윤건영 간사에게 몇 차례 이제 협조 요청도 하고 그랬는데
예. 왜 수사 안 한다냐 좀 알아봐 달라고. 예.
그거는 뭐 당연하죠. 그러-, 예, 그런데 행안위 간사님도 답답해하면서 이 판 자체가 아직도 윤석열 판이다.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심우정이 검찰총장으로 있고 경찰총장도 윤석열이 임명한 사람이다.
그렇죠.
그래서 경찰과 검찰이 움직이질 않는다. 이게 핵심인데, 네, 그러니까 저희는, 어, 그 상황을 빨리 바꿔야 되는데 그 시간이 좀 걸리니까, 어, 과방위 차원에서는 계속 촉구하고 또 경찰에 보고도 받고 그러고 있습니다.
너무하잖아. <laughs> 음. 지금 그때 제기됐던 거 얘기해 보자면 사적으로 법인카드를 쓴 게 사억 원에 가깝습니다.
네. 네.
삼억 구천 얼마였고, 그다음에 우리는 이제 빵값만 생각하고 있는데,
네. 근데 그 빵값이 왜 문제가 되냐면 그만두는 날, 사퇴하는 날 마지막으로 백만 원 가량, 그러니까 정확히 구십칠만 원에 빵을 산 거예요.
네. 어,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마지막 날까지도.
그런데 이거 우리가 다 알겠지만 마지막 날 법카를 반납해야 되는데 반납하기 직전에 두 군데에서 빵을 샀는데 한 군데에서 이렇게 해서 백만 원 가까이를 사니까 심지어 그게 그 단팥빵으로 치면 이백팔십 개 정도라는데 예, 그러니까 이게 빵진숙의 시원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마지막 날 그렇게 쓴 사람이니 평상시는 어떻게 했냐 하고 이제 법인카드를 쭉 뒤져다 보니 뭐 많은 게 나왔어요.
예. 네. 음.
그러니까 자기가 개인적으로 수업 받으러 가는데 관용차를 쓴다든가 자기가 수업 받고 나서 밥 먹는 거를 또 법인카드로 쓴다든가 놀러 갔을 때 법인카드를 쓴다든가 그 그렇게 따져보니까 사억에 가깝고 우리는 이제 빵만 기억하고 있는데 그 액수가 엄청나더라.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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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항목이 조금 이 얘기를 하면 더 좀 분노하실 것 같은데요.
예.
특급 호텔에서 백오십이 건을 어, 보도본부장 시절 그리고 대전 엠비씨 사장 시절 썼는데 이게 오천오십육만 원이고요.
어. 어.
음, 그다음에 집 근처 반경 오 킬로미터 내, 이거 원래 못 쓰게 돼 있어요.
어. 어, 그렇지.
여기서 쓴 것도 삼천사백만 원에 이릅니다.
그러니까 집 바로 앞에서 새벽에 빵집 간다든가 그게 무슨 거기 공무가 있을 수 있어요.
그 이런 적도 있어요. 사천 얼마인가를 썼어요. 빵집에서. 그래서 이게 어떻게 공무냐 접대냐 그랬더니 적법하게 썼다.
접대냐. 예, 공무냐.
이것만 반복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법인카드가 사장 명의의 개인 법인카드가 있고요.
예.
그다음에 공용카드가 있어요. 총무국에 쓴, 쓰는 거.
어, 그렇지, 그렇지.
총무국의 카드로 와인을 천오백오십팔만 원 산 것도 있습니다.
어허. 그 와인은 전부 다 자기가
그래서 그 냉, 그 일부는 선물도 했겠죠.
선물도 본인은 그렇게 주장하는데.
그런데 본인은 이제 그렇게 주장하지만 저희는 그 냉장고에 가득 찬 그 포도주.
그렇지. 사진 있었지.
예, 예, 예. 근데 그때도 바, 변명을 그렇게 했습니다. 이제 그 포도주를 가지고 갔다. 접대를 위하여. 그래서 남으면 갖고 와서 넣어놨다.
<laughs>
<laughs>
그러면 와서 수사를 받아야지. 한 번도 수사를 받은 적이 없잖아요.
네, 수사를 안 받았고요. 그다음에 이게 더 웃긴 거는 그래놓고 본인은 이러면서 이런 일을 했으면서 남영진 케이비에스 전 이사장 법카 문제로 잘렸습니다.
예.
그 잘리는 걸 건의하는 게 방통위죠. 그러니까 이분들은 진짜 내로남불의 대마왕.
자기가 한 것들은 전혀 생각을 하지 않아요, 이분들은. 예.
이제 자기가 한 것은 심지어 개인적으로 와인을 혹시 사 먹었다고 하더라도 그건 공무인 거죠.
그리고 새벽, 새벽에 자기 집 앞에서 빵을 사도 커피를 마셔도 다 공무야.
네. 네, 공무, 공무. 근데 이게 엄격해요. 예를 들면 노래방 단란주점, 유흥주점, 골프장 상품권, 골프장 상품권, 주유권 이거 못 쓰게 돼 있어요. 그거 해놓고 이것도 공무라고 주장하고, 그리고 아시겠지만 일만 원 이하는 못 쓰게 돼 있습니다. 일만 원 이하는 본인 혼자 쓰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접대가 아니잖아.
네, 그런데 그것도 다 자기는 적법하게 썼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죠.
그거 다 집 앞에서.
네.
그런 건 다 집 앞이더라고.
이거 오 킬로미터 반경이네.
그러니까 그런 적은 돈들은 그냥 가다가 커피 마시고 싶을 때 자기가 그냥 마시고 싶은 건데 사천 원이면 그거 그냥 법카로 쓴 거예요.
네. 네, 그거는 진짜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저희도 법카 써보잖아요. 그러면 제 개인적으로 혼자 커피 마실 때 법카 안 씁니다.
안 쓰죠.
안 씁니다.
예. 그거는 뭐 대단한 직업 윤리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너무 웃기고 꺼려지죠.
제 그냥 웃기잖아요.
당연히 쓰라고 해도.
예, 예.
근데 유성경찰서가 이제 김현 간사께서 지금 국정기획자문위원도 들어갔고 오늘 국무총리 인사청문회 간사세요.
네.
예, 그런데 일을 꼼꼼하게 챙기잖아요, 우리 김현 의원이. 그래서 계속 인- 그 유성경찰서를 쪼고 주진우 기자도 쪼고 저희가 막 그러거든요. 그런데 세 차례나 출석 요구를 했답니다.
네.
그 유성경찰서에서.
아, 아예 일을 안 한 게 아니라 출석 요구를 했는데 안 나왔다.
했는데 이게 이진숙 씨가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 계속 조율 중.
아,
이분은 계속 조율 중인 겁니다.
뭘 조율해 십일 개월인데.
그러니까요.
<laughs> 세 번이면은 체포영장 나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거의 그러니까 거의 윤석열 부부급 대접이죠.
그래놓고 이진숙 위원장이 제가 이것 때문에도 모셨는데 이재명 대통령 그 국무회의에 들어가서 자기는 임기 보장해달라고 그랬어요.
음.
<laughs>
진짜 웃기는 게 이게 사실이라면 거기다가 왜 최민희를 들먹입니까? 정말 이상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대목에서.
내년 팔월이 임기거든요.
네.
내년 팔월까지 자기 임기 보장해달라고 이재명 대통령한테 했다고 보도가 됐죠.
자기 그 그분의 그룹은요. 한상혁 위원장.
예.
정말 저희가 보기엔 점수 조작이라고 처음에 했다가 그게 점수 수정으로 바뀌고 막 이런 상황인데 쫓아냈잖아요.
예. 그렇죠.
정연주 위원장 쫓아냈잖아요.
전임 도-, 방통위원장들 말도 안 되는 걸로 쫓아냈는데 이거는 범죄가 맞잖아.
방통위가. 네.
그런 혐의가 짙잖아.
네. 이거는 김혜경 여사가 칠만 팔천 원으로 기소당해서 얼마더라? 삼백만 원 좀 못 되게 이백오십인가 뭐 벌금 받았거든요.
네.
그거에 비하면 이 액수로 보면 이건 구속감이죠.
그러니까요. 자, 기소됐다는 이유로 다 사-, 그 사퇴시켰는데.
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검경이 움직이기만 하면 뭐 형사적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임기 보장이 말이 안 되는 게 우선 형사상의 책임 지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상황이 천년만년 가지 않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이 천년만년 안 가요.
그렇죠.
예, 그런, 그런 거 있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저희 조직 개편을 해야 돼요.
그게 너무 뻔뻔해서 제가 모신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이진숙 중심으로 도는 기괴한 병에 걸리신 게 아닌가 합니다.
어, 이거 그 표, 그 특유의 표정으로 그 국무회의에 앉아가지고 임기 보장을 요구하면서 수사에는 응하지 않고.
네. 근데 그분은 발언권이 없어요. 사실은 옵저버예요.
<laughs> 자, 요건 요 정도까지 해놓고 와이티엔 국정조사 말씀하시고 계신데 지금 와이티엔 노조에서 여러 가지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국정조사가 될 수 있나요?
음, 저는 약속을 지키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김병기 원내대표가 그 원내대표 출마하셨을 때 제가 딱 하나 물어봤습니다.
네.
방송장악 국정조사 할 거냐.
하자. 음.
그리고 핵심이 와이티엔이다. 할 거냐 하신다고 했고요.
어, 그렇군요.
예, 그리고 정청래 대표, 박찬대 대표 두 분 다 방송장악 국정조사는 하겠다였어요.
어. 둘 중에 한 분이 대표할 거니까.
네, 저는 둘 중에 한 분이 될 거니까 원내대표 오케이. 그 대표 될 두 분, 두 분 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저희 추진할 건데 요게 정확히 얘기하면 방통위는 민영 방송사에 대하여 최대 주주 변경 신청을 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 그걸 승인하는 거예요.
네.
요 과정에 불법이 너무 많았다.
음.
네, 그래서 재, 예, 예, 그래서 재판을 받고 있는 거고요.
절차적인 불법들이 너무 많아서.
요거는 음, 저희는 국정조사를 할 테고 방통위가 정상화되면 방통위 차원에서 자체 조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당시에 최대 주주 변경 승인 절차에 불법성이 있으면 방통위 자체가 취소할 수 있어요.
음, 오케이.
그러니까 길은 여러 가지 있다.
여러 가지가 있다.
예, 이렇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가 잠시 후에 사실은 티비에스 노조위원장을 모실 텐데 오세훈 시장이 최근에 뭐라고 그랬냐면 <laughs> 이게 진짜 황당해가지고 오세훈 시장이 어, 서울시 시정 질문에서 티비에스 지원 중단한 것에 대해서 왜 그랬냐고 물어보니까 편향된 진행자가 나가면서 다시 돌아올 거야 말을 해서 그랬다.
네. 음.
제가 어 그렇죠.
이게 고백했네요.
제가 티비에스에서 이제 사실상 잘리면서 난 돌아오고 싶어요. 돌아오겠어요. 그렇게 말했거든요.
예, 그랬죠.
그 이후로 진행자가 다시 그 프로그램을 하고 싶다고 말했다는 이유로 지상파 방송사를 없애버렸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말이나 됩니까? 자, 그 영상 있어요?
지금 다 잊으셨 모양인데 당시에 지원 폐지 조례까지 안 갈 수도 있었다고 전 판단합니다. 그런데 그 편향된 진행자가 나가면서 나 다시 돌아올 거야. 이게 불을 질렀던 거 아닙니까? 왜 현실을 무시하고 언급을 안 하세요? 그렇게 해서 시의회에서 지금 분위기가 확 바뀌어가지고 지원 폐지된 거 아닙니까?
김어준 씨가 아니, 아, 시장님 진짜 김어준 씨가 연쇄살인마입니까?
<laughs>
김어준 씨가 무슨 무슨 사람을 죽였어요? 김어준 씨가 방송국으로 돌아온다는 게 왜 문제죠?
왜 이렇게 논리적으로 비약을 하세요? 제가 언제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금 시장님 말씀 이런 거예요. 불을 질렀다는 표현이 나가고자 하는 청취 진행자가 나 나중에 다시 돌아올 거야. 그게 불을 질러서 방송 문 닫겠다는 거 아닙니까?
뭐 저는 그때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이거 정말 역사의 길이 남을 헤드라인 뽑아내고 계신 겁니다.
자, <laughs> 진짜, 진짜 오세훈 시장 참 졸렬해요.
아우, 잘하네요. 저 서울시 의원도. 아니, 저런 사람은 정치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저 얘기는요. 제 입장에선 정책 결정을 함에 있어서 김어준이라는 진행자가 내 마음에 안 들고, 예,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죠.
그런데 그 진행자가 I will, 예, I will be back이야.
그렇죠. 나를 좋아하라는 건 아니야, 나도. 어.
그 말 했다고 티비에스 조례를 만들어서 폐지를 했다.
방송국을 폐지했다는 거 아니야.
이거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저런 식의 정책 결정을 하는 사람은 정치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정책 결정하면 안 됩니다.
그걸 자기 속내가 저렇다 하더라도 어떻게 저렇게 말을 해.
그, 그래도
<laughs> 내가 김어준 보기 싫어서 방송을 없애버렸어. 이 말이잖아.
아니 게다가 그 편향된 진행자가 진행했던 뉴스 공장이 압도적 일 위였으면 국민이 편향된 건데요.
참네. 그리고 아, 내가 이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 <laughs> 덕분에 받아온 광고가 얼만데요.
그러니까 알죠, 다 저희가.
그러니까 그렇게까지는 가지 말고 여하간 이게 말이 되냐고.
자, 그래서 말이 안 됩니다.
진행자 한 사람이 나 그 방송 다시 하고 싶어 말했다고 그 방송국을 아예 없애버려. 돌아올 곳을 내가 없애버리면 이게 말이 되나 이게.
말도 안 되고요. 웃기고요. 개웃기는 거예요, 이거는.
개 웃기는 거네.
근데 중요한 거는 정책 결정을 함에 있어 내 감정이 있더라도 객관적 기준에 의해서 해야 되는 거. 이거는 원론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런 분은 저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치하거나 중요 정책 결정하는 자리에 계시면 안 된다. 그거를 스스로 증명했다고 보고 지금 이제 뉴스공장에 대한 것이 아니라 티비에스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요. 티비에스 그죠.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일단 반성부터 해야 되는 게 티비에스를 이강택 사장이 있을 때 재단을 만들어요.
예. 그랬죠.
네. 이 재단의 성공 실패의 핵심은 뭐냐면 자체 광고를 할 수 있게 길을 열어주는 겁니다.
맞아요. 재단이 되면서 자체 광고를 할 수 있었어야 하는데.
네, 그거를 열어줬어야 돼요. 그때 문재인 정부 방통위가 그걸 했어야 돼요.
네.
그래서 저는 그걸 하도록 정책 제안도 했어요.
네.
그리고 김현 위원이 그때 위원이셔서 노력도 했어요. 안 됐어요.
안 됐죠.
예, 이게 비극의 시발이에요.
이거는 이제 이거는 그 기성 방송국들이 그러니까 이제 광고 파일을 먹으니까 반대를 했거든요.
네, 맞습니다. 음, 네, 그렇 그리고 저희가 그때 방통위 방심위 구성이 저는 어, 사실은 위원을 잘 뽑아야 되는데 김현 간사와 제가 합의한 게 특정 방송사 출신은 방통위원이나 위원이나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뽑으면 안 되겠다.
기존 방송국들이. 음. 음. 음, 음.
이렇게 얘기하게 된 게 티비에스 재단 만들었을 때 광고할 길을 안 열어주는 장면 때문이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요거를 예, 간사와 제가 계속 논의 중이고요.
저도 기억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희가 방통위를 정상화하면 해결할 길이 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자체 광고를 못하게 하니까 그냥 꽁꽁 손발이 묶인 채 그 서울시가 잘라버리니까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정책이 없는 게 아니다. 길은 있다. 근데 그 길을 실행할 수 있는 힘을 어떻게 조직하느냐의 문제고 과방위의 위원장과 간사는 이 사실을 너무나 옛날부터 잘 알고 있고 그래서 그 방향으로 추진하기를 기대한다. 여기까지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최민희 의원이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시민들이 봤을 때 그건 방송사가 아니었습니다. 일개 유튜브보다 못한 방송을 국민 세금이 들어간 우리 이제 시민들이 봤을 때 그건 방송사가 아니었습니다.